2025년 여름, 많은 분들이 기대하고 기다리는 시기입니다. 누군가는 여름 휴가를 떠날 계획을 세우고, 누군가는 새로운 사업을 준비하고, 또 누군가는 조용히 기적 같은 기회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서도 이 여름, 특별히 돈과 인연이 강하게 이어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바로 금전운이 가장 강하게 터지는 사주를 가진 분들입니다. 영상 시작 전에 댓글로 한마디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 금전운. 이 짧은 문장이지만 진심을 담아 남기면 더 큰 행운이 여러분께 찾아올 거예요. 또한 좋아요와 구독은 여러분의 운을 더욱 빛나게 해주는 응원의 표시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2025년 여름, 정확히는 7월의 정미월과 8월의 무신월, 이 두 달 동안 금전운이 폭발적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높은 사주의 유형들을 자세히 알려드립니다. 단순히 돈이 들어온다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그동안 멈춰있던 인생의 흐름이 바뀌고 기회가 보이기 시작하며 새로운 재물의 문이 열리는 흐름이 만들어지는 시기이기 때문에 자신의 사주와 이 시기의 기운을 연결해서 이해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2025년은 을사년입니다. 그 자체로도 불의 기운이 강한 해이지만 여름인 7월에서 8월은 특히 불과 금이 충돌하는 계절입니다. 불이 극성에 이른 정미월과 불에서 금으로 전환되는 무신월은 운의 전환점이 가장 선명하게 드러나는 때입니다. 이럴 때 금의 기운을 필요로 하거나 금이 용신인 사람들에게는 말 그대로 인생을 바꿀 수 있는 돈복의 터널이 열리게 됩니다. 그렇다면 이 흐름에서 가장 강하게 반응하는 사주는 어떤 유형일까요? 첫 번째는 사주의 수기운이 많은 사람입니다. 사주 내에 자수, 해수, 계수, 임수 등이 포함된 분들 또는 일간 자체가 계수나 임수인 분들은 이번 여름의 금기운을 가장 적극적으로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수는 금을 생하는 기운이기 때문입니다. 평소 수가 많은 분들은 지나치게 감성적이거나 현실적 이익보다 내면적 가치에 집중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하지만 여름의 금은 이 감성을 현실적인 결과로 변환시켜주는 힘을 가집니다. 그래서 이 시기에는 직감이 좋아지고 투자 타이밍이나 귀인 만남 같은 중요한 순간에 놀랍도록 정확한 판단을 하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두 번째는 식상이 발달한 사주입니다. 여기서 식상이란 사주 용어로는 식신과 상관을 뜻하며 쉽게 말하면 나의 표현력, 생산력, 창의력입니다. 특히 병화나 정화 같은 일간을 가진 분들이 자신의 능력을 제대로 드러낼 수 있는 구조를 가진 경우 여름에는 그 능력이 수익으로 연결되기 시작합니다. 예를 들어 영상 콘텐츠 제작자, 예술가, 강사, 자영업자, 작가 등 본인의 기술이나 말을 통해 돈을 버는 직업군의 사람들은 이 시기에 큰 손님이 들어오거나 계약이 성사되거나 갑작스레 유명세를 타는 일이 벌어질 수 있습니다. 식상이 발달한 사주는 특히 여름철에 활동성이 높아지고 자기 표현력이 좋아지며 사람들의 주목을 받기 쉬운 구조로 흐릅니다. 세 번째는 편재운이 강하게 들어오는 사주입니다. 이 경우는 특히 갑목이나 을목일간인 분들이 해당됩니다. 목일간에게 금은 편재입니다. 편재는 말 그대로 내가 움직이지 않고도 외부에서 들어오는 재물입니다. 즉, 투자 수익, 복권 당첨, 부동산 매도, 갑작스러운 수입 등이 모두 편재의 영역에 해당합니다. 2025년 여름은 금의 기운이 매우 강하기 때문에 목일간에게는 움직임만 있으면 수익이 들어오는 시기가 됩니다. 단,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 편재운은 가만히 있어선 작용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직접 발로 뛰고 새로운 기회를 탐색하고 사람들과의 연결고리를 넓힐수록 편재운의 효과가 극대화됩니다. 네 번째는 기존의 금기운이 약했던 사주입니다. 이런 분들은 금이 귀한 사주입니다. 그동안 금기운이 부족해 재운이 약하거나 돈이 있어도 빠르게 흘러나가는 구조였던 경우입니다. 그런데 올여름은 금이 강해지면서 이 부족한 퍼즐 조각이 맞춰지게 됩니다. 그동안 정리되지 않았던 채무관계, 막혀있던 거래, 진행되지 않았던 계약 등이 일사천리로 풀릴 수 있는 시기입니다. 특히 금이 없는 사주는 금이 들어오면 그만큼 귀하게 작용하기 때문에 2025년 여름이 중요한 전환점이 됩니다. 영상에서는 이처럼 금전운이 강하게 작용하는 사주의 유형 4가지를 중심으로 2025년 여름의 흐름을 전체적으로 설명합니다. 7월의 정미월은 불의 기운이 정점에 이르며 끈기와 노력의 결과가 재물로 돌아오는 시기이고 8월의 무신월은 토에서 금으로 옮겨가며 말 그대로 수확의 시기가 됩니다. 여름철은 에너지 전환이 강하게 일어나는 시기입니다. 그 에너지를 내 사주와 어떻게 연결하느냐에 따라 누군가는 인생을 뒤흔들 기회를 맞이하게 되고 누군가는 조용히 기회를 흘려보내게 됩니다. 사주란 결국 흐름입니다. 그 흐름은 절대 멈추지 않고 끊임없이 변화합니다. 그리고 그 변화의 순간을 잡는 사람에게는 운명 같은 기회가 찾아옵니다. 이 여름, 2025년이라는 이름 아래 여러분의 삶에 금전의 흐름이 강하게 들어오길 바랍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고 좋아요와 구독으로 명리비책과 함께 운을 준비하세요. 여러분의 사주 속 보석 같은 운명을 이제 꺼내어 빛내야 할 시간이니까요.